다빈이 머리 터지겠네, 그냥.
어?
아,
안녕, 예일고 이다빈.
네.
이 모든 기초 수업은 빵아인 널 위해 준비했어.
감사합니다.
예. 투부정사 ing 차이점 합시다. 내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 나한테 투부정사 ing 차이점 들어본 적 있나 없나?
투부정사랑
ing 차이점. 왜 want 뒤에 to만, 왜 want 뒤엔 to만 와야 되는지, 왜 ing가 안 되는지.
있을걸요? 저기와.
아, 저기 와. 다행이네. 그래도 학원비 받고 뭘 가르치긴 했어서. 자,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요런 걸 배워. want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는 to부정사만 온다. 여러분, ing 혹은 동명사는 안 돼요. 왜요? 몰라요? 외워야지.
음.
왜 도대체 맨날 외우기만 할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을. 자, 이제 왜 want 뒤엔 to만 와야 하는지, 왜 ing가 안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줄게. 잘 들어. 일단 조금 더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이렇게 얘기할 거야. 여러분, 투부정사는 미래예요. 동명사는 현재 혹은 과거예요.
그런 적 있어요.
왜? 왜? 알겠는데 왜냐고. 봐봐. 일단은 투부정사를 우리가 크게 용법이라고 표현하는데 뜻이 세 개가 있단 말이야. 1번 투부정사라는 건 to 더하기 동사 원형이고 동작에 동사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건 동작이지. 1번 동작하는 것. 여기 또 나와요? 여기 이거 빛 때문에 안 나올 거 봐.
나와요, 다 나와요.
하는 것.
네, 나와요.
그래서 명사고. 2번 할. 나 오늘 뭐 먹었지?
콜라.
아니, 저거 썩어서 아직 안 먹었어. 자, 할이라는 건 저기 여기 있은 지 일주일 됐어. 할이라는 건 마실, 앉을만으로 말이 돼, 안 돼?
어쩐지. 안 돼요.
마실 것, 앉을 의자. 명사를 설명해야 되는 거지, 이 말은.
네.
그래서 얘를 우리가 형용사라고 부르고 마지막으로 부사라고 하는데 하기 위해서가 있어. 똑같이 생긴 하나가 서로 다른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인다면 얘네들 안에는 to RV라는 공통적인 의미가 들어있어야 하지, 상식적으로.
네.
공통점이 얘네가 각각 들어가 있으니까 얘라는 속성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실장님이 밥을 먹기 위해서 집에 갔어요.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밥 먹었습니다.
다빈, 집에 밥을 먹기 위해서 집에 가고 있어. 밥 먹었어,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죠?
하기 위해서라는 말은 그 동작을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그럼 얘는 아직 안 한 것의 의미를 가지겠네.
맞아?
네.
맞아. 자, 내가 너한테 야, 나 마실 것 좀 줘봐. 나 마셨다, 안 마셨다?
안 마셨다.
안 마셨다. 할이라는 것도 아직 안 한 것의 의미를 갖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세 개의 공통되는 공통점을 보고 싶었는데 셋 중에 이미 두 개가 공통적이야. 그러면 to 부정사라는 게 동작하는 것이라는 명사로 쓰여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갈 때는 엄밀히 말해서 얘의 뉘앙스는 아직 안 한 것 혹은 이제 하려고 하는 것 정도가 되겠지. 나 글씨 못 쓰니까 잘 알아들어. 오케이?
네.
이해돼요? 이해돼? 그렇지. 자, 그런데 우리가 ing라고 하는 게 있어. 내가 또 영어를 가르친 사람으로서 사람들에게 좀 답답하거나 안타까운 점은 투부정사는 똑같이 생긴 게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인다 라고 가르치면서 왜 ing는 항상 현재분사 따로 동명사 따로 가르칠까? 나 스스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야. Ing 하면 너네가 두 개를 생각해야 돼. 왜? 똑같이 생겼으니까. 하나는 동명사. 동명사란 동사야 명사야?
명사.
동사야 명사야?
명사.
왜? Tell me why. 동명사라는 건 동사를 명사로 만들었다야.
응.
그러면 내가 친구를 병신으로 만들었어. 걔 뭐지?
병신.
그렇지.
<laughs>
그럼 동명사는 명사. 오케이? 얘는 명사야. 근데 얘도 또한 동작에 대한 거니까 얘는 동작, 아이고 위에 안 썼으니까. 얘도 하는 것이야. 어? 의미가 똑같네. 그래서 같이 쓸 수 있을 때도 있는데 물론 엄밀히 말하면 의미는 다르지. 두 번째, 현재분사. 현재분사라는 건 진행형에 쓰이는 걸 현재분사라고 해. be 플러스 ing일 때 얘는 동작을 하고 있느냐. 똑같이 생긴 게 서로 다른 용도로 쓰였다면 공통점이 있다. 똑같이 생긴 게 서로 다른 용도로 쓰였다면 공통점이 있다 없다?
있다.
있어야지. 그래서 ing가 명사인 동명사로 쓰여서 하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질 때 얘는 엄밀히 말하면 얘의 의미가 들어간 하고 있는 것이야. 이해돼?
네.
돼요? 하나만 더 생각할게. 의미 확장을 시켜봅시다. 밥을 먹고 있어. 밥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 먹고 있네.
실장님 먹었어요. 넌?
안,
스튜핏. 넌?
먹었어요.
뭐?
자, 우리가 어떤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건 이미 그 동작을 처음 시작한 다음 얘기잖아.
아,
이해돼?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 얘는 이미 한 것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자, 일단 답이 나왔어. 답은 나왔어. Want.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동사야. 원한다.
그러면 아직 안 한 걸 원해? 지금 하고 있는 걸 원해?
아직 안 한 거.
맞아.
지금 하고 있는 거 어떻게 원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want 뒤에는 항상 to부정사만 온다라는 거지.
음.
안 어울리니까. 이상하니까. 자, finish 뭐야?
네.
끝내다.
끝내다. to야 ing야.
ing.
시작도 안 한 거 끝내? 시작도 안 한 거 끝낼 수 있어 없어?
아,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하고 있는 것만 끝내야지.
음.
이해돼? 이걸 내가 네 교과서에 decide 때문에 시작한 거지 지금. 맞나 모르겠다. decide 뭐지?
결심하다.
결심하다, 결정하다. 아직 안 한 걸 하려고 결심해? 이미 하고 있는 걸 결심해?
안 한 거.
그러니까 이 뒤에도 to만 와야겠네.
음.
이렇게 해서 동사를 기준으로 그 뒤에 뭐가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를 생각하면 되는데 언제까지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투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외울 거냐고. 단어가 한두 개야? 이해하면 되잖아. 생각하면 되잖아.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여기서 avoid가 있어. avoid. avoid 뭐지? 상배!
예.
인창고등학교 이과 과학거점학교 수강생 김상배씨.
<laughs> 시상 털려.
여자를 매우 좋아하고
아직 없고.
그런데 여자친구는 없고 옷을 매우 사랑하는 과학거점학교 김상배씨. 친구 이주영과 백재현을 학원으로 끌어들이는. 아, 뭘 속삭거려.
저 알아요.
뭘?
Avoid.
뭐야?
피하다.
어울리는 거 to야 ing야?
To.
넌 to, 넌. 생각해.
피하다. 피하다.
실장님은.
To, to.
ing?
그러니까 이게 자기 생각이 맞는지를 확인해 보려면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돼. 자, 지금 여기 분필 있어, 솔까 있어. 지금 날아가고 너네한테 날아가고 있으면 flying이지. 안 날아가고 있으면 to fly지.
안 피하네.
니는 언제 피해? 이게 가만히 있는데 막 피할 거야?
아니,
여기 뭐.
날라올 때.
올 때.
아,
그래. 그 일이 나한테 다가오고 있는 걸 피하는 거지. 그럼 avoid 뒤엔 to야 ing야?
ing.
그래.
네.
어려워?
틀린 줄 알았네.
어려워? 이해돼?
예.
네.
돼?
네.
돼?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바탕으로 지각동사의 목적 보어라는 얘기와 help의 목적 보어 얘기까지 하고 요거 마칠게. 자, 영어에서 문법 용어에서 지각동사라는 게 있어. 내가 한자로 쓸 수는 없지만 알 지자와 감각 각자야. 감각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게 지각동사야. 무슨 얘기야?
오감.
는 감각, 얘는 지각.
음. 아,
내가 이렇게 가다가 그냥 널 딱 봤어. 이러면 그냥 일반 동사거나 감각 동사일 수 있는데 네가 뭘 하고 있는 걸 봤으면 널 본 다음에 네가 뭘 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지.
네.
그게 지각이야.
음.
오케이? 그래서 여기 뭐가 있냐면 보다, 듣다, 뭐 이제 알아차리다, 느끼다가 있어.
물론 이 보다에는 이제 뭐 look at 같은 애들도 되고 watch도 되고 hear도 이제 listen to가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 동사 뒤에 얘네는 지금 타동사야. 본다. 뭐 를이 와야 되니까. 여기 목적어가 왔어. 이 뒤에 원형은 항상 돼. 이렇게 말하면 주어가 본다, 목적어를, 목적어가 동작한다. 목적 보어를 하는데 주어가 본다, 목적어가 동작하는 것을이 돼.
네.
근데 이 자리에 원형은 항상 되는데 to냐 ing냐를 고르시오라고 나온다고.
음.
그럼 제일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누구라고?
동사.
뭐라고?
동사.
보다. 얘 한 거야 안 한 거야?
이거죠.
이거 터져야지 저거. To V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
ing 하고 있는 거잖아.
네.
내가 보는 건 아직 안 한 거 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하고 있는 거 볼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지.
음.
그래서 문법 용어로 지각동사의 목적 보어로 원형 부정사와 동명사만 된다. 투부정사는 안 된다라는 문법 용어가 존재하는 거지.
네.
하지만 이거는 설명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이렇기 때문에 이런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지.
음.
그 이유는 차이점은 투부정사와 ing 차이점, 아직 안 한 것과 하고 있는 것의 차이지.
네.
돼?
네.
그래서 내가 너네랑 독해하다 보면 to ing, 야 이거 왜 to 안 돼? 왜 ing 안 돼? 앞에 있는 동사를 봐야지.
음.
똑같지만 정반대의 얘기를 해줄게. 이것도 이제 너네들 많이 헷갈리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말에 대한 생각을 잘 안 해버릇해서 help라는 5형식 뭐 준사역동사라는 게 있어. 돕다야. 내가 도왔어. 엄마를. 자, set the table에서 우리가 세팅하다의 set이야. Set the table은 상을 차리다야. 그럼 나는 도왔어. 엄마를. 엄마가 뭐 했어? 상을 차려. 그럼 원형은 항상 되니까. 이럴 때 우리가 얘를 help라는 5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이 자리에 세팅이냐 to set이냐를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나온다. 중요한 건 누구야? 중요한 건 누구야? help지.
음.
Help지. 도왔어. 도왔다랑 돕다랑 어울리는 건 누구야?
ing.
Ing.
To.
To. 넌 왜 to라고 생각해?
아직 안 차려인 거를 좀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실장님.
그렇게 보면 그렇게도 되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이쁜 가방으로 예를 들고 싶었는데.
<laughs> 가방이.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이걸 예를 들게. 가방을 들다라는 게 carry라는 동사야. 그럼 지금은 들고 있어? carrying이지. 지금 내가 가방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요.
이러면 to carry 상태지.
네.
너네가 내가 가방을 드는 걸 도와줄 수 있는 건 언제야?
안 들었을 때.
안 들었을 때 혼자 무거워서 못 드니까 들도록 도와주는 거지. 내가 혼자 들 수 있어서 이미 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데 도와줘? 그건 들도록 돕는 게 아니라 너네가 날 대신 드는 거지. 날 대신해서. 이해돼? 돼? 그래서 돕는다는 건 우리가 이제 말의 의미를 정확히 생각하지 않아서인데 돕는다는 건 남이 혼자 할 수 있어서 이미 하고 있는 건 도울 수 없는 거야. 할 수 없는 것만 돕는 거지.
네.
그래서 help라는 동사의 목적 보어로 원형 부정사와 사역동사, 아니 수여동사만 정반대로 투부정사만 되고 ing는 안 된다. 왜? 안 어울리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요거랑 비슷한 단어들 얘기를 하나 더 해볼게. enable 뭐야? 가능하게 하다. 누구를? 뭐 하도록이야. to야 ing야?
To.
가능하게 하다니까 to지. 그치? 그 다음에 allow. 허락하다. to야 ing야?
To.
그래. 다음 encourage. 용기를 주다.
재밌다.
하도록 용기를 주다. to야 ing야?
To.
그래. 이게 뭐 어려워서 맨날 외워. 중요한 동사인데. 오케이? 여기까지.
재밌다.
할만해요?
음.